와, 우, 징그러. 죽였다. 저번 시간에는 해골들을 잘 막아냈고, 일단은 채집부터 해야 돼요. 그래서 죽겠어 아주. 일단 건물들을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자원이 필요한데 자원이 지금 너무 없어가지고 일단 자원부터 많이 캐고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네요. 일단은 오 층까지 왔습니다. 이제 건물 업그레이드를 하려면 철광석이 필요한데 철광석이 안 보이네요. 육 층. 이거 나오나? 아, 랜덤으로 뭐 보석 같은 걸 주나 보네. 반딧불? 아, 여기서 체력이 차는구나. 음, 좋은데? 반딧불? 좋아, 좋아. 여기서 일단 피를 좀 꽉 채워놓고 일단 십 층을 왔습니다. 이거 같은데? 어, 나왔다. 철광석. 오케이. 이거 좀 캐가지고 건물 좀 올리고 장비 좀 맞춰야겠어요. 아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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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불 붙었어, 여기. 아닌가? 어! 도망가. 빠르게 지나가서 저 상자 먹고 째야지. 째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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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이거 먹는 것 같은데, 아까. 뭐야? 저 죽여 먹을 수 있나? 왜 안 열리지? 아, 이거 가져가고 싶다. 아. 일단은 일 번밖에 안 남아가지고 빨리 집에 가서 좀 방어 준비 좀 해야겠네요. 일단은 좀 화살을 설치를 해가지고 좀 도움은 될 것 같은데, 이게 생존하면 할수록 몹들이 세져가지고 아, 좀, 좀 다른 게 나오네.
빨리 빨리. 어, 되게 빨리 떨어져 내구도. 아니, 화살을 설치했는데 아, 데미지가 얼마 안 나오는구나. 구리 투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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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쓰고, 신발도 신고, 모자도 쓰고. 아, 다 깨져 있었네. 아, 화살 쏘는구나. 어, 막았네. 막았다. 일단 수리하고. 퀘스트 최후 통첩. 최대한 빨리 죽음의 신관에게 바치는 검소한 공물을 제물로 바쳐야 한다. 임무를 거부하거나 제때 맞추지 못했을 경우 너의 땅을 지도에서 지워버리겠다. 이십삼 분. 이 공물을, 어, 지진이구나. 지진도 있네. 큰일 났다. 이거, 아니, 이거 뭘 알려줘야지 하지. 아, 이거 포션 좀 만들고 와야 되는데. 아, 아니, 얘는 왜 발로 차지? 어, 데미지 똑같구나. 오케이. 일단은, 오, 좋은데. 아, 이 포탈이네. 좋다, 좋다, 좋다. 어, 일단 다 맡겨. 피 좀 채우고. 아, 좋다, 포탈 저거. 일단 재정비를 했는데 들어오면 없어지나? 어, 아니네. 어, 좋은데? 바로 팔 층이잖아. 오케이. 좋다. 일단 던전은 십 층까지 왔는데 뭐 몹들은 뭐 별 센 게 없는 것 같아요. 거미.
오케이. 출발. 뭐 있나? 어, 뭐야, 씨. 어, 뭐 그렇게 세진 않네. 일단 물약은 없으니까 음식 먹으면서. 그 반피 잡겠다, 이거는. 아니, 왜 자꾸 발로 차지? 좀만 더. 뭐야? 스턴 걸렸구나. 잡았다. 뭐 아이템 안 줬는데? 이건가? 오, 뭘 엄청 주네. 오, 엄청 세네 이거. 오케이 오케이. 포션도 줬어. 안돼 안돼 안돼. 오케이. 밑에 보스인가 보다. 와, 으, 징그러. 죽였다. 상자. 오, 갑옷도 좀 좋은 거 얻었네요. 갑옷 착용. 투구. 오, 좋은데? <clears throat> 세졌어. 처벌에 대비하라. 처벌에 대비하라고? 와, 난 몰라. 죽어, 죽어. 어, 뭐야. 뭐야, 별거 없네. 별거 없었어. 신전도시. 아, 이게 상점이구나. 대도시. 한 개 오십 원인가? 아, 한 개 오십 원이네. 아, 음. 아, 이게 판매.
팔 건 팔고. 곤봉. 아니, 곤 필요 없어, 이거. 어, 뭐야? 안 돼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큰일 났네. 맞겠다, 이번에도. 좀 이따 먹고. 일단 맞고. 수리. 야, 장비 업그레이드 했어. 일로와, 임마. 별거 아니구만. 너도. 뭐야, 이거. 세네. 잡을 수 있나? 아. 도망가! 그만 따라와. 아. 요골든 착용. 출혈. 오. 잡겠는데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안 돼! 어우씨. 어우, 세다, 이거 엄청. 어, 상점 아이템이 업그레이드 됐다. 아, 요 상점이 계속 바뀌는 거구나, 아이템이.